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일단 픽을 해보고.
정의의 이름으로.
오케이 저축은행이 힐러 안 할 것 같은 느낌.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여긴 내 스승이신 발데리님의 고향이라네.
어, 이거를, 어,
그분은 이곳에서 태어나셨다.
완전 빡겜 해야겠다.
왜 왜?
빨리 올려놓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몇, 몇 점까지 올려줘?
오백?
팀보?
어.
히바 충진.
뭐 그 말 들려, 들려주려고 팀보 오라 그랬어?
지가 너가 빠르.
그리 좋다. 예, 김어때.
이거 존나 빠르.
당신이다.
성공하겠어.
곤양 지우기.
뭐 애들이 안 나와? 어, 나왔다. 방벽 있음?
이봐.
방벽 있음?
없어.
아유,
있어, 있어. 아니야, 지금 형, 그렇게
방벽!
깔아 깔아.
성덕 준다고 나가면 안 돼.
백. 어.
애들 멀리 있잖아.
아니, 왜 갑자기 방벽을 내려가.
어, 내가 방벽이 없다.
한조 컷.
너무한 거 아닌가? 치면 되겠지. 어, 맞았나?
라인 왼쪽에 왔다 갔다 함.
정크님 왼쪽 한 번씩 봐주세요.
방벽 좀 채우고.
잠시만요. 한 명만 재우고 올게요. 아, 못 재우겠네.
방벽 가능?
무리하지 마요, 그런 것 때문에.
아유 그거 그거 깔아 깔아 땅에 깔아.
방벽 가능?
방벽 없어.
없어.
아, 왜 방벽 펴지는.
방벽 없음, 방벽 없음.
형,
참여.
방벽 채우고 있음, 방벽 채우고 있음.
앞으로 한번 나가자.
참여.
아
아이.
걔네 세 명 컷.
어, 아.
아, 우리 뽕, 다 썼네?
저,
아니, 나 궁 있는데. 근데 나
네? 어, 맥크리 왼쪽.
백크리 원폴. 한조밖에 없죠, 지금.
솔저, 솔저는 금방 오니까.
아, 재우고 싶다.
방벽 받고 싶으면은 형, 망치 잡고 싶으면 라인이랑 거리 유지해, 가까이.
응.
그때 살짝 때리고 빠져.
망치, 방벽. 어우, 야야야야야야. 나 터졌다.
아이!
아이,
아이.
야, 이거 왜 안 죽었어, 이거?
아이고.
그 좀 무리하지 맙시다, 예?
아,
어, 그걸 왜 갑자기 풀어가지고.
먹혔어, 먹혔어.
먹혔어?
비변, 아, 목표.
응, 반이나 탔습니다.
가봐, 가봐.
아이씨.
아, 그거 맞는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잠시만요, 한 명만 재우고 올게요.
자꾸 재워.
아우, 재우는 맛에 살거든.
자장로.
아, 무리하지 말고 뒤로 오라고요.
아유, 못 재웠네.
뭐예요? 그래도 초월, 초월 탔구나.
저 잡으려면 운이 있어야 돼요.
나 공 팔십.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내려와, 이거.
어휴.
망치 있어서 저러는 건가?
나 공 있다. 앞으로 가자.
어휴.
석양.
안 돼!
일단은 살려.
아, 나 살려줘!
라인 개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떨어져!
에, 누구요?
나 떨어져! 나, 얼굴!
어디요? 아이고.
얼굴! 얼굴!
어, 씨발.
아이고, 저,
아, 뭐야, 이거.
보이긴 했는데, 상대, 상대가 절 막네요.
야, 오른쪽에 저거.
제압 지우고 올게요.
오른쪽에 됐냐?
오씨.
야, 쟤.
어, 야, 초월 빠졌다. 공중인가?
아싸.
음.
야, 초월 빠졌어.
소리까지.
어우씨.
그래도 살짝씩 빼면서 해.
아, 왜 피야?
아, 맞다. 살리는 거 있지? 깜빡하고 있었네.
야,
오랜만에 <laughs> 메르시 하니까. 나 까먹었어.
그 정도였어?
공을 깨졌다, 가자.
어, 전술, 전술, 전술.
이거 뭐야? 야, 이거 라인이 왜 살아있어, 이거?
아니, 뭔. 하천 개가 큰. 아, 백, 아, 개극혐.
나 없다. 나 살리는 거
아, 궁은 있는데 제냐타로 바꾸고 싶, 아, 예.
없다.
으, 으,
정크 좀만 와봐. 나 안 보여.
으, 소재씨 받아가세요.
디바.
쌀, 아니,
정크 안 보인다고.
힐 드릴 거예요.
안 보인다고. 나오라고.
아니, 뭐합니까?
아유 씨.
힐 줘도 죽습니까?
화물, 화물 좀 와요, 딜러님.
뭐, 딸피.
디바 까봐, 디바.
뭐 힐러가 세 명이야? 아닌가?
예? 뭔 소리죠? 한, 두 명밖에 없는데?
힐러가 세 명인 줄 알았네.
줘. 그 뒤에.
아!
나, 나 뒤에 뭐 있나봐. 나
포커싱,
어, 야,
때린다.
포커싱.
반피, 반피, 반피.
아이씨.
저 조화 좀 붙여주세요, 자리야.
나 힐, 힐 안 돼?
모두 함께 싸웁시다.
힐 줘도 죽습니다.
나 부활, 부활, 나 부활해줘야 된다.
부활은 내가 죽었는데 뭘, 뭘 부활이야.
잠깐만 서 있어, 아씨.
제가 여러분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정크님, 어? 아유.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센스. 지렸다.
총 하나 잡,
화물 와봐요.
어디서, 씨. 아, 초월로 갑니다.
얼돌.
야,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아, 초월이다, 야.
지렸다.
초월 혼자 왔다.
잡아, 잡아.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콧바람 너무 크다, 에스엠.
차단할게, 그냥. 어, 듣기 싫어.
어떻게 차단해, 바로.
차단. 그만, 그만.
에스엠.
또 갈게요.
뭐? 콧바람 너무 센데 차단해, 바로. 마이크 조금만 내려줘, 밑으로.
잠시만.
확인했습니다. 잠깐 평화를 즐겨볼까요?
파라 뜨면은 솔저나 맥크리로 해, 봐주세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콧, 콧바람이 에스엠이 아닌 것 같네.
라인하르트, 저랑 팔씨름하신댔죠?
맥크리인데, 맥크리.
어째 긴장돼 보이십니다.
그냥 맥크리 해야 되겠다.
콧바람 너무 세.
저 아닌데요?
마이크를 입 쪽으로 내, 내려줘.
저 아닙니다.
아니야?
맞는.
예.
오케이.
저 코, 저 지금 코 막, 코 막혀가지고 입으로 숨 쉬는데.
어, 이성균 성대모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봐.
응? 뭐라고?
어, 이 목소리가 그냥도 이성균이네. 자, 따라해.
누구야?
애들은 왜 따고?
봉골레 파스타나.
그게 뭐야?
누구야?
네 가지 맛 파스타. 봉골레 하나.
우리 하드웨어는 존나 좋은데 소프트웨어가 병신이네.
하라며. 해달래서 해줬잖아.
라인 자리하다.
하네매요.
아, 자, 아, 한 방만 더 맞추면은 진짜 죽는 것 같아.
근데 일 초?
야, 이 방벽이 터져버리네 그냥.
파스타나.
받자마자 터져버리네.
내가 타나. 빨리빨리 안 만드냐.
어, 저 딸피요.
야, 이건 난전인데 난전.
아, 잘랐다. 솔 잘랐다. 라인 개피. 방벽 깨자, 이거.
아, 돌, 잠깐만, 저거, 저거.
아, 맞돌진. 아이씨.
아, 진짜.
어, 나 힐 좀.
자리야 커버 중. 상대 자리야 커버 중.
아, 오른쪽, 오른쪽.
얼마나 때리면 저게, 아우, 진짜 아프냐.
오른쪽, 오른쪽.
송아 어디? 아, 나 화강 날라갔어.
아, 방벽 켜는데, 씨.
아이씨.
감사. 망치 있다.
좀 기다려.
라인 컷.
어, 이제 들어가면 되겠다, 슬슬. 야, 바닥에 깔아놓, 아이.
라인 부활. 야, 망치 조심해. 터져, 터져.
아, 발키리 진짜, 씨.
아, 뭐냐.
아, 뭐야, 씨발.
라인 개피.
공 있어요.
후후.
아이씨, 미친.
컷.
뒤로 가.
아, 안 돼, 이거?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 들어가.
나 부활 써줘야 되는데.
온다?
지금 자리 잡고 공 쓸게요.
아, 궁 없네, 나. 궁 있다고.
아.
뭐 딜이 안 되는 거야? 왜, 왜, 왜.
밀리네.
수면 컷.
또 살렸네.
아, 피 없다. 메시 개피.
아, 나 M 실화냐? 딸피, 잠깐 딸피.
어.
아, 씨.
아이씨. 메르시 짤, 메르시 짤!
형 개피.
메르시 잘랐어, 메르시 잘랐어.
아,
볼게요.
이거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아, 어마어마한.
어, 뒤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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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쭉 빼, 쭉 빼. 빼.
빼라고?
어.
아씨.
아, 라인 뽕 받았는데 왜 안.
나 안 받아, 나 받았어?
난 됐어.
아니, 상대 라인 뽕 받았잖아.
어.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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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당연히 도망가야지.
아! 어우, 저...
몰라, 나 아까부터 지금이었던 거지. 몰라, 알아서 하겠지. 아,
아, 이걸 지운다, 와. 아니, 지울
내가, 내가, 내가 이거 적, 잡았으니까 이거.
자리야 뿔공이다, 이거.
어이씨, 난 이거 방벽이 없어서
아,
일단 때리고 있어.
이 층, 이 층.
후회합니다만.
아니, 채팅하지 말고 빨리 싸워.
우후. 우후. 아씨. 아니, 뭐야, 어, 뭐 또 살렸어? 아씨.
라인 얼른 와봐. 한, 한, 한 번 따면 된다, 우리.
죽이면 살리, 나 살려줘.
아, 뭐 메르시 새끼가 씨발 딜을 하고 지랄이야.
아, 망치, 씨.
정수리 수준.
궁이, 궁 거의 다 찼어요.
아, 자리야 개딸피! 뭐야, 왜 다 살았어 또?
아니, 어떻게 자꾸 살리지?
아, 진짜.
킹이 하나.
반피.
자리야 컷. 방 안에 메르시 있다.
야, 뒤에 메르시, 방에 메르시.
아,
컷.
컷, 어. 뭐지 방금?
와, 헬버워치다.
와, 겨우 뚫었긴 뚫었네.
아.
아, 이건, 이건 미, 이건 밀겠지 설마.
그래, 딸피.
이거 상대 자리야 궁 있을 거거든? 거기다 찾거나?
너무 나가서
오, 잠만, 잠만.
좀 뭐 싸워도 상관없긴 하지만.
메르시 떨어뜨린 것 같은데, 기분 탓? 아, 기분 탓? 예? 좀 떨어뜨려주세요.
어, 메르시 죽는다. 폭탄 온다. 아, 나 화강 썼는데.
기다려봐.
이, 일, 공.
아, 딴 수 썼는데, 아깝네. 오,
아이씨. 못 맞췄지만 죽진 않았어.
형, 형, 형. 저 누구야?
오, 떨어뜨렸다.
자리야 잡자. 이거 잡아야 된다. 저거 너무 빨갛다.
이 층, 이 층. 오, 나이스.
<laughs> 이건 뭐야? 하늘에다 꽂아줬어? 어, 겁나 웃긴다 이거?
어.
재밌네.
어, 좋아.
수고링.
좋아, 좋아, 좋아. 원래 가겠어.
장난하지 말고.
장난 아니야. 자리야 때문에 밀었지.
지금 한 번도 뺏긴.
자리야 때문이죠.
어, 내가 아니야?
정신 못 차리네.
아.
동시 처치.